안녕하세요. 핏빛 분노의 섬 공략입니다. 여기 구간 같은 경우 이제 빨간 눈깔 이게 딱 걸리면은 이 몹 중에 하나가 빨갛게 빛나거든요. 그걸 잡으시면 돼요. 딴 걸 죽이게 되면은 어, 전체 광역으로 자폭 데미지가 나오기 때문에 전멸하거든요. 다시 띄워야 되니까 주시 대상이 때리는 거 때리시면 되겠습니다. 쫄도 엄청나게 아파요. 갑자기 의문사 당하는 경우 있어요. 그거 보실 수 있는데 거의 뭐 육천 데미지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파티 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원탱, 원힐, 사딜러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투힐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딜이 그게 모자라진 않거든요. 딜은 뭐 남아 도니까 보스 체력 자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 광폭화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원거리 자체가 좀 유리하고요. 근접 많으면은 조금 불편할 수 있어. 돌진이 아프기 때문에 이 단 돌진 맞고 죽는 경우가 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것만 아니면 뭐 죽을 일은 거의 없어서. 자, 첫 중보인데요. 이거는 뭐 문양, 문양보다는 이제 색깔로 하시는 게 편하겠지. 색깔, 자기가 걸리는 색깔 맞게 F 하면은 보호막 들어오거든요. 이걸 못 받게 되면은 어, 생명력이 반토막 나고 이 광역기 한 대 맞는데 광역기 맞으면 피가 뭐 죽진 않는데 피가 일 정도 남아요. 뭐 바로 채워주면 죽, 죽진 않으니까 뭐 까-, 딱히 <laughs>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중요할 게 이제 패링하고 바닥만 조심하시면 돼요. 그거 말고는 뭐 전혀 문제가 없어. 그 문양이 한 번 더 나오거든요. 이 코덱스가 있는데 문양 같은 경우에 두 번 연속 정답을 맞춰야 코덱스 카운트가 일 올라가요. 그걸 열 번 성공해야 코덱스 성공하니까 뭐 신경 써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번 더 나오는 모습. 자, 이렇게 성공하면 보호막이 걸리고요. 실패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파티형 같은 경우에 이제 실패를 좀 했는데 보시면 피가 죽게 일 남죠? 그럼 바로 힐을 채워줘야겠죠? 그 패링 바로 해주고 안 죽게. 생명력이 반토막 나니까 뭐 금방 풀려요. 뭐 영원히 지속되는 건 아니고 좀만 지나면 금방 풀리니까 크게 어려운 건 없습니다. 두 번째 중보고요. 활공에서 이제 날아가시면 되고 저기 옆에 보이는 원으로 나중에 이제 활공에서 갈고리 타고 넘어가면 돼요. 피 빠지면은 이제 쓰기 때문에 이 수호자는 그냥 <laughs> 안 쓰여도 돼. 이게 초창기에 올 때라 잘 몰랐어가지고 그냥 쓴 겁니다.
제가 한 여덟 번 정도 깬 것 같은데 이때가 초창기라 <laughs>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따라하시면 안 돼요. 수호자 쓰면은 보스에서 수, 수호자를 쓸 수가 없어요. 보스에서는 이제 수호자가 있으면 워낙 편하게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이게 피가 빠지면 갈고리 타고 넘어가면 되고요. 이제부터 이제 패턴 하나 또 추가되는데, 아, 이 빨간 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코넬루스, 필드보스 코넬루스 그거랑 똑같으니까 겹치지만 않게 하시면 됩니다. 그 폭탄을 밀어서 이 빨간 원 넓은 범위 보이시죠? 이 작은 원 말고 빨간 큰 원, 그 밖으로만 빠지면 피해 안 입으니까 적당히만 밀고 보스 때리고 다음 패턴 넘어가는 게 나은 것 같습니다. 끝, 끝까지 밀 필요도 없어요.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죠. 근데 버그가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제 갈고리 타고 가다가 갑자기 낙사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데, 그렇게 되면 다시 뛰어야 되는데 스태미너 풀로 채우고 스페이스 두 번 하면은 아슬아슬하게 도착할 수 있어요. 이 지점까지. 요 지점이나 이제 세 번째 지점까지. 그래서 스태미너 충분히 채우시고 넘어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두 번째 갈고리, 예, 타고 넘어가시면 되고, 요거 넘어가다가 갑자기 활공이 풀려서 낙사하는 경우가 꽤 발생하긴 했는데 뭐 지금은 발생하지 않았고요. 한 세 판 하고 한 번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방법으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와서는 뭐 이제 딸피기 때문에 그냥 마무리하시면 되고 똑같아요. 예, 잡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고, 이제 코덱스, 이제 책 코덱스 있는데 여기 가깝기 때문에 이 위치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쭉 가시다가 책이 두 권을 발견했는데 더 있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뭐 구석구석 뒤져보진 않아서 여기 핀 찍어놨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확인하시면, 자, 최종 보스 가이탄이고요. 어, 매우 쉬운 난이도인 것 같아요. 자, 딜이 세면 셀수록 난이도가 굉장히 낮아져요. 그래서 딜 좋은 파티로 구성하시면 아주 쉽게 클리어 가능하십니다. 뭐 딜이 모자라진, 전혀 모자라진 않을 것 같아요. 딜이 좀 약한 파티여도 <laughs> 딜이 전혀 모자랄 것 같진 않아. 물론 패턴을 좀 많이 이겨내겠지만. 방금 삼 단 배기 같은 경우는 이제 패링이나 구르기 가능하고요. 이 삼 단 돌진이 문제인데 이게 굉장히 빨라서 근접은 좀 주의하셔야 돼요. 반응을 좀 빨리 해주시든가 미리 빠져있던가 패턴을 좀 외워가지고. 첫 돌진은 이제 가장 먼 대상, 두 번째는 좀 랜덤, 세 번째는 탱한테 좀 많이 하긴 하는데 백 퍼센트는 아니고요.
방금 같은 경우 이제 휘린드 같은 경우는 이제 멀리 있으면 데미지가 크게 들어오기 때문에 가까이 붙어주시면 전혀 문제 없고요. 요거 반복이고 다음 패턴 이제 쇠사슬 패턴이 나오는데, 어, 가장 먼 대상한테 주시 대상, 그 사람한테 광역을 가장 먼저 쓰고 그 앞 대상은 탱커가 보통 하고 도끼 디버프가 걸려요. 굉장히 아프거든요. 탱커가 받아줘야 되고요. 주시 대상 앞쪽 맨 앞에는 힐러가 쓰고요. 그래서 아무것도 안 하고 힐만 집중적으로 해주고, 힐러 뒤에는 이제 도, 회전 도끼 받아줄 사람. 그거는 회전 도끼는 멀리다 빼면 돼요. 광역기 그냥 피하면서 멀리 빼면 되니까 주시 대상하고 도끼 디버프 대상 피해서 터트리시면 돼요. 터트리고서 그냥 앞으로 오시면 되고, 요때는 근접은 딜하시면 안 되고, 왜냐면 이제 보스 주위에 저 작은 원 디버프가 깔려있기 때문에 저 밟으시면 안 돼요. 누구든. 이제 첫 맨 뒤에 있던 주시 대상 가장 광역기 먼저 쓰고 바로 빠져나오고요. 광역기 쓰면 저 부채꼴 보이시죠? 전멸기니까 바로 빠져나오고 돌진도 가능합니다. 땡기, 지팡이 땡기기도 가능하고, 두 번째는 무조건 도끼 디버프 대상 그 방향 쪽으로 돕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는 제 오른쪽이겠죠? 네, 빠져나오고요. 어떻게든 달리기 하면 어떻게든 빠져나올 수 있어. <laughs> 근데 이제 멀면 멀수록 피가 많이 나니까 힐 잘 챙겨주시고요. 요 불바닥 밟으면 이제 디버프 들어오는데 탱이 밟은 상황. 탱이, 그러니까 어글자가 멀리 있으면은 어, 구르기 돌진이 나오기 때문에 방금은 빨리 붙었는데, 만약에 탱커가 피가 별로 없는 상황이다 하면은 돌진 한번 보고 붙어도 늦진 않습니다. 이제 패턴이 똑같아요. 방-, 그 맨 첫 패턴. 딜이 좋으면은 이때 수호자 키고 그냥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다음 패턴이 안 나와버려. 이 딜이 엄청나게 센 파티는 아니거든요. 뭐 단속도 없고 그냥 뭐 적당히 딜 나오는 파티라고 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근데도 불구하고 패턴이 안 나오고 마무리가 가능합니다. 패턴이 나와도 오십 퍼센트 미만 때 이제 파란 도끼가 추가되는데 그 쇠사슬 패턴 때 그냥 무시해도 뭐 딱히 지장 없더라고요. 그냥 신경 안 써도 될 정도? 그냥 뭐 스무스하게 넘어가더라고요. 한두 명 죽어도. 어차피 그때 원딜도 계속 딜 가능하고요. 주시 대상하고 이제 도끼 디버프 대상만 좀 빠져나와주면은 나머지가 딜 타임이 좀 나오기 때문에 뭐 전멸기가 따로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쉽게 마무리되는 모습. 그러니까 템은 뭐 딱히 <laughs> 먹은 건 없습니다. 한 여덟 판 정도 깼는데.